김 기자님, 이거 보이세요?
보이지?
이 영상 하나에 조회수가 60만이에요.
와, 대박 났네.
60만. 네, 특종입니다. 무작정 현장 취재가 50만을 돌파해 총 통합 400만 조회수를 달성했다는 소식입니다.
와, 우와, 대박이네.
네.
아, 축하한다.
대박이죠? 그럼 김 기자님 50만 달성했을 때 저희 공약 기억하세요?
기억이 잘 진짜 안 나는데? 50만! 50만 뷰가 나오면 내가 이제 다 자랐으니까 그 부분 플러스 예!
나요.
다리까지 하겠습니다. 으아, 내 털.
네.
근데 박 기자는 뭐 했지?
저는 팬분들이랑 영상통화하는 거.
근데 거기 내 털이 나온다고?
일단 축하드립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예.
아!
있는 털 다 해주세요.
아니, 왜 있는 털을 그때 밀고 얼마나 들은 건데요, 제가.
자랐겠죠, 많이. 다리를 하셔야 돼서 가운을 준비했는데 치마예요.
치마요?
예.
<laughs> 네?
이게 어떤 치마냐면 일회용 치마인데 이렇게 입으시면 팬티는 입으셔요. 다 가려. 네.
네, 이윤지님. 전희 이씨 문희공파 3위 대손에 거의 없다시피 한 명예를 걸고 일생일대의 찬스를 도전해보려고 합니다. 내일 지구가 멸망하더라도 경리 언니와 전화 한번 할 수 있다면 곧 죽어도 호상입니다. 어머. <laughs> 일단 이분께 제가 한번 영상통화를 걸어보도록 할게요. 이거 너무 예쁘게 나와. 들어오서 어머 섹시하셔. <laughs> Come on, come on.
아유, 조심해지네 이게. 팬분들이 있어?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김 기자입니다. <laughs> 아니, 경리양을 언제부터 좋아하게 됐어요?
아,
경리양을?
오, 고마워, 고마워요. 이 친구가 인스타에서 팔로워 수가 되게 많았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제가 들어가서 구경했는데.
오, 구경까지 했어요, 팬을?
딱 봐도 이쁘지 않아요?
오, 대박이다.
앞으로도 종종 제 댓글에 잘 남겨주세요. 안녕하세요. 다르다. 저 다르죠?
저도 다르죠?
<laughs> 네.
제모 준비 중입니다.
본인이요, 본인.
<laughs> 왁싱 중독자라.
<laughs>
<laughs>
지금 괜찮으세요?
준비 열심히 해주시고요.
네.
네.
아씨, 빨개 벗은 것 같아. 아이, 또.
잠시만요. 잠시만요.
<laughs> 야! 왜 그걸 보고 있어?
잠시만요. 잠시만 제가 가려드릴게요.
야!
와, 그건 좀 가려주세요, 오빠.
이걸 옆에 제가
<laughs> 야, 너무들.
진짜.
아, 빨개 벗은 것 같아. 아, 창피해. 그러게 사람이 너무 많아.
네.
봤어 그거?
네.
아 뜨거!
아니요.
아 뜨거!
그리고 아까 전에 하신다고 그랬어요.
뭐야?
제가 오빠 털.
아, 내 걸 뛰가 뜬다고? 박 기자가?
네.
Oh my God.
있어요. 딱!
깔끔하다.
아, 진짜 깔끔해?
자, 보시면,
아! 이게 잘못하면 살 같이 가지거든요? 선생님? 아,
어떻게 하는 건지 일단 제가 스냅을 한번 볼게요.
잠깐만요. 와, 이거, 와, 이거 바로 뜁니까?
자, 어떻게 하시냐면,
와, 너무 많은데? 한꺼번에 너무 많이 뛰는 거 아닙니까? 선생님, 왜 그러냐면 선생님, oh my God!
네, 여기를 잡아주시고, 네.
와, 이거 너무 무서워. 왜 그러냐면, 선생님, 아!
접어주시고, 이렇게 뛰셔야 돼요. 아, 잘하셨어요. 이렇게 뛰셔. 눌러드릴 테니까
박 기자, 어?
네.
마음을 약하게 먹으시면 안 돼요.
박 기자, 이거,
하나, 둘.
네.
아!
네.
오빠 누구 스냅이 더 괜찮았어요?
비슷했어.
비슷해! 나 잘하나 봐.
비슷했어.
네, 19살 김신영 씨입니다. 제가 중2 때부터 언니를 많이 좋아했었는데 그렇게 언니 덕질을 시작하며 어느덧 벌써 고3이 되었습니다. 사회생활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랑 위로의 한마디, 항상 옆에서 응원하는 팬이 있다는 걸 다 말해주고 싶어요. 꼭 통화하고 싶습니다.
이거 고3이라 지금 진짜 생각이 많을 때네.
저는 제가 고3 때부터 시작을 했거든요. 그러고 데뷔를 23살 거의 막바지 때 했으니까 혼란스러운 시기가 되게.
그걸 얘기해주면 되겠네.
안녕!
<laughs>
얘들아, 너네가 좀 잠깐 놀랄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캐릭터로 했는데 지금 종민 오빠가 제모 중이거든?
충격받을 수 있어.
너네 한번 볼래?
어?
안녕!
왜 나를 왜 비춰? <laughs>
요즘 고민 같은 거 있어?
취업을 할지 진학을 할지 아직 결정을 못 내렸어요. 어떡할까요?
<laughs> 언니가 정해주면 할 거야, 그대로.
언니 말 하나에 저희 인생이 바뀌어요.
아, 진짜?
오, 야, 진짜 말 잘하겠다.
언니도 19살 때부터 이제 연습생을 시작했어, 19살 때. 요즘에는 사실 대학교가 그렇게 나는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지 않거든. 자기가 잘할 수 있는 기술만 있으면은 요즘에는 인정받을 수 있고 하니까 너도 생각을 잘 해가지고 결정을 했으면 좋겠다. <laughs> 언니 저 신영이에요! 이렇게 하면 돼. <laughs> 오빠 쓰러졌어.
난리 났구만.
쓰러졌어. 충격요법을 이걸로 다시.
<laughs> 난리 났구만.
<laughs> 신영아, 넥밴드 이거 해가지고 360도로 한번 보여줄게.
<laughs>
아, 안녕.
언니 안 보이지?
네, 그건 좀 슬프네요. 나들로 해야겠다. 몰라, 또 중지했어. 아니, 왁싱.
<laughs> 아니, 다리가 너무 예쁘셔. 이거 봐봐. 다리가 예쁘시지? 다리가 아주 미인이셔, 미인. 다음에 또 공약할 일 있으면 한번 기대해보자.
네.
언니 얼굴 한번 보여줘야 되는데? <laughs> 약간 오빠 좀 포기한 수준으로 누워있네.
<laughs> 마음대로 하세요.
<laughs> 이번에도 19살 김태훈 님입니다. 저는 2013년도부터 팬이었습니다. 경리 누나도 강아지를 키우시는데 우리 집 강아지도 꼭 보여드리고 싶어요. 저 진짜 통화하게 되면 경리 누나한테 노래 불러드리고 싶어요. 노래까지.
오, 오, 진짜?
<laughs> 노래 잘하나 봐요.
가수야, 팬인가? 어.
안녕 태훈아. 미남 팬이 있는지 몰랐네.
마인이었고 지금도 계속 마인인 고3 태훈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노래 한번 시작해볼까?
멤버 부를까요?
오, 좋다.
슬픈데? 누나 파트로 해줘.
멤버? 귀엽.
날 열린 창가에 속삭이는 별들 낯선 꿈속에 빠진 채 설레이던 night and day.
오, 잘한다. 오. 누나한테 하고 싶은 말 있어?
꼭 오래오래 남아주세요, 제발.
멋진 말이다. 진짜 팬이다.
오래오래 오래오래 보고 싶은 거지?
어?
일단 마지막으로 오빠한테 하고 싶은 말 있어?
살 떨어져 나가는 줄 알았어.
아니야. <laughs>
아니요.
당황스러워하는데.
지금 할 말이 없어요. 어떡해요?
어? <laughs> 50만 달성한 건 다 이제 너 덕도 있으니까 너무너무 고맙고, 앞으로도 학교 생활 잘하고 누나 많이 많이 좋아해줘.
<laughs> 경리 끝까지 응원 많이 해줘.
안녕, 고마워.
오래 사세요.
응.
<laughs>
<laughs> 알겠어. 누나 오래오래 건강하게 살게.
초등학생이니까.
네요.
예, 박 기자는 오늘 어떠셨나요?
저는 진짜 오랜만에 또 팬분들이 저를 또 너무너무 사랑해주는 게 딱 <laughs> 와닿아서.
아싸! 아싸!
오빠 좀
와, 와, 와.
아싸!
집중해주시면 안 돼요? <laughs>
아!
와, 발등은 뽑지 마요, 이거. 이거 진짜 아프다, 발등.
오늘 또 선생님도 되게 열심히 해주셨잖아요.
선생님, 정말.
아, 예.
감사드려요.
아, 정말
<laughs>
예, 저도 감사합니다.
선생님 신나서 하시더라. 예, 아, 정말 우리 무작정 현장 취재.
네.
언제든.
어디서든 저희를 불러만 주시면 저희가 꼭 달려갈 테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좋습니다. 김 기자!
박 기자!
특종은 내 거야.
내 거야.
내 거라니까?
내 거야!
내 거야, 이제.
제 거예요.
어?